컴퓨터 회사의 직원인 엘리엇, 그는 사내에서 유명한 고문관입니다. 우연히 술집에서 동료들을 만났지만, 엘리엇은 전혀 환영받지 못했죠. 하지만 이런 그에게도 꿈이 있었습니다. 바로 회사의 여신인 엘리슨과 결혼하는 것이었죠. 그렇게 좌절에 빠져있던 찌질남 앞에 갑자기 섹시한 미녀가 나타나게 됩니다. 미녀는 엘리엇에게 심하게 들이댔고, 당연히 엘리엇은 그녀를 의심하게 되죠. 그리고 그녀는 더욱 황당한 말을 꺼냈습니다. Okay. <laughs> 엘리엇은웬 미친 여자인가 싶어 술집을 나가려 하지만 그녀는 정말 실제하는 악마였습니다. Bye -bye. Person, you know you... 악마는 엘리엇을 데리고 클럽으로 왔습니다. 이상하게도 사람들은 엘리엇에게 열광하고 있었죠. i s i y o c 사무실로 엘리엇을 데려온 악마는 계약서를 내밀었습니다. 소원 7 개를 들어주는 대신 영혼을 지불한다는 내용이었죠. 엘리엇은 계약을 망설였지만 결국 악마의 욕에 넘어가 계약서에 서명을 하고 말았죠. 엘리엇의 첫 번째 소원은 누구나 바라는 인생이었습니다. 꿈꾸던 여자와의 결혼, 그리고 부자에다 권력까지 있는 그런 인생을 원했죠. 소원이 이뤄지고 눈을 뜨게 된 엘리엇. 곁에는 앨리슨이 잠을 자고 있었고 눈앞에는 거대한 저택이 펼쳐져 있었죠. 엘리엇은 부자답게 승마를 즐겼고 왠지 직장 동료들은 하인이 되어 있었죠. 그런데 결혼은 했지만 앨리스는 그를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엘리엇은 콜롬비아의 마약왕이었기 때문이죠. 심지어 엘리슨과 바람이 난 남자가 엘리엇의 목숨을 노리기 시작했습니다. 이제서야 악마에게 속았다는 것을 알게 되죠. 간신히 위기에서 벗어난 엘리엇은 호출기로 악마를 부르게 됩니다. 다시 원래대로 돌아온 엘리엇. 악마에게 따져봤지만 소용없는 짓이었죠. 악마는 사랑을 얻으려면 그녀의 마음을 알아야 한다며 앨리슨의 방으로 데려갔습니다. 그리고 감수성이 풍부한 남자를 좋아하는 것을 알게 되죠. 해변에서 데이트를 즐기는 커플, 이번에는 그녀의 사랑을 확실히 얻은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의 감수성은 좀 부담스러웠죠 그리고 해방꾼들이 나타났습니다 감수성에 끝을 봐버린 그녀는 이번에도 엘리엇을 떠나버렸고 결국 이번 소원도 허무하게 끝나고 말았죠 엘리엇의 다음 소원은 아까와는 정반대인 농구선수였습니다. 대충 마이클 조던의 후계자쯤 되는 선수였죠. Game, Elliot, British, glass, 경기가 끝나고 엘리슨이 찾아왔습니다. 이번에는 그녀가 적극적으로 들이대기 시작했죠. 왠지 큰걸기대하는 앨리슨 하지이기이 번에 도사기당한 e 리엇 그녀는 이 번에 도나기당한 말았습니다 다이 번에 서기당한 e l l i o 다이서이 번에 앨리슨은 첫눈에 반하고 그에게 다가갔죠. 엘리엇은 yes, oh, so... 그녀를 oh, 집까지 데려오는데 성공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게이가 돼버린 엘리엇. 악마는 소원을 들어줄 생각이 전혀 없어 보입니다. I 그의 마지막은 미국 대통령이었습니다 하지만 누가 봐도 링컨이 암살당한 상황이었고 역시나 이번 소원도 사기당한 거였죠 다시 현실로운 엘리엇은 악마에게 속아 영혼을 빼앗겼다는 것을 알게 되죠 신부에게 조언을 구해보려 했지만 소용없는 짓이었습니다. 구치소에 갇히게 된 엘리엇은 이곳에서 한 남자를 만나게 됩니다. 남자는 악마에게 벗어날 방법이 있다고 알려줬죠. 엘리엇은 악마를 찾아 클럽으로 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소원은 필요 없다고 말했죠. 악마는 영혼을 내놓으라고 협박했고 엘리엇은마지못해 마지막 소원을 말하게 됩니다. I wish that has a happy life. <laughs> 엘리엇은 지옥에 떨어진 줄 알았지만 현실로 돌아와 있었습니다. 계약서에는 '순관 소원'을 말하면 계약이 무효화 된다는 조항이 있었고, 엘리엇은 이제 자유의 몸이 되었죠. 영화 7가지 유혹은 동명의 67년 작품의 리메이크판입니다. 스토리는 생각할 여지 없이 단순하지만 코미디 영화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해냈다고 생각됩니다. 브랜든 프레이저의 코믹 연기와 역대급으로 매력적인 엘리자베스 헐리를 볼수 있는 영화 7가지 유혹의 감상을 추천드립니다. 로튼토마토 49%, 메타스코어 49점에 7가지 유혹이었습니다.